집게차가 저기 막 든다, 그치? 우와. 태연아, 신기하다, 그치? 우와. 저기 뭐야, 막 집게차인가?
아저씨.
아저씨도 있어. 재밌어? 우와.
아기. 아기.
신기하지, 태연아. 막 이렇게, 이와, 이렇게 손 모양으로 돼갖고 집게가 이렇게 딱 잡지. 빵빵 잡고.
와이.
재밌어? 태연이 이불, 엄마 이불. 태연이가 만든 딸기. 찌지, 찌지. 어, 또 움직인다. 끝났나? 끝났어?
응.
이제 거실로 갈까?
응.
여기서 더 놀 거야?
응. 띠.
띠, 띠 소리나?
아저씨.
아저씨 있어? 아저씨 안녕 해줬어? 두 손 모으고 인사해야지, 아저씨한테. 그렇지. 누구야?
아미.
할머니, 두 손 모으고 인사해야지. 인사 안 해? 그럼 안녕 해줘야지. 안녕도 안 해?